안녕하세요. 편안한 말씀땅의 장일석 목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때 우리 내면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우리를 쓰실 때 우리가 어떻게 그게 인지가 되고 인식이 될까요? 또 우리 안에서 어떤 기도가 막 이렇게 나올까요? 그 부분을 안다고 한다면은 내가 딱 포착이 됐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꽉 붙잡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때 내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나는 어떻게 기도가 나오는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을 읽다 보니까 하나님이 인재를 등용하는, 하나님 나라의 인재를 등용하는 뚜렷한 기준점이 있더라고요. 그걸 살피면서 아, 이럴 때 우리를 쓰시는 걸 알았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우리가 어린아이가 됐을 때 주님이 우리를 쓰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그래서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죠. 그 제자들이 물어봤던 것은 죽어서 가는 천국이라기보다는요, 이 땅에 하나님께서 가장 부국강병하게 나라를 이루었던 다윗의 왕국, 다윗을 통해서 통치하셨던 하나님의 나라, 요 이미지가 제자들에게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물어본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나라를 회복하시고 이스라엘의 리더가 될 통치자는 예수님이라고 제자들은 따랐거든요. 그러면 예수님께 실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와서 이 땅에 행정적인 것들을 다 펼치실 때 누가 그 나라에서 좀 고위직에 올라가고 최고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지를 물어본 거예요. 실제적인 질문이죠. 예수님 생각하기에 누가 인재이고 그 자리에 올라갈 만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걸 물어본 거죠. 인재 등용의 기준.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돌이켜 동그라미 치셔야 되죠. 그러니까 돌이켜서, 마음을 돌이켜서, 생각을 돌이켜서 어린아이와 같이 돼야 된다는 게. 문제는 어린아이가 뭔지 감각을 잃어버렸어요. 너무 어른이 오래됐습니다. 어른이 많이 됐다는 느낌, 뭐 인생을 다 살아본다고 <laughs> 살아보지도 않았지만 그냥 다 경험하니까요, 말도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린아이가 된다면서 나이 먹으면요, 근데 어린아이는 말이 많은데 질문을 많이 던지고 어른들은 잔소리가 많대요. 뭐 그렇다는 <laughs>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말이 많다는 건 통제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요 마음에서 벗어나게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큰 자니라. 어른, 어른이었던 내가 어린아이가 언제 되겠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맞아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무것도 제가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아니, 그런 능력이 없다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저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개척할 때 그랬어요. 부교역자 때는 다 할 줄 알았어요. 다 할 것 같았어요. 그런데 개척을 딱 하니까 주보 만들어야 되고, 뭐 청소해야 되고, 행정적인 거 해야 되고, 설교 준비해야 되고, 설교는 또 왜 이렇게 많습니까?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전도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전도할 때 힘이 약하니까 한마디 던지는 게 상대방이 막 마음에 상처가 되는 거예요. 뭐 그랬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기도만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못하겠습니다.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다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하나님, 저는 할 줄 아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말씀하시겠죠. 너는 나의 어린아이다. 너는 나만 의지하면 된다. 그 마음이 나를 의지하라고 그 가운데 내가 은혜를 주는 마음이다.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쓰실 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절망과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는 그런 걱정이 잔뜩 있잖아요. 그때 요걸 살짝만 바꿔보면 내가 어린아이 된 거예요. 너무 좋은 겁니다. 사실 뭐, 뭐 어려우면 힘든 거지요. 그런데 살짝만 바꿔 생각하니까 아, 이게 내가 스스로 만들지 못했지만 환경이 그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어린아이가 된 거예요. 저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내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어린아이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저 이제 어린아이 될 거예요. 저 어른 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예요 하면요, 되게 마음이 새로워져요. 직장 나갈 때도 하나님과 뭐 나와의 관계 아닙니까? 하나님, 저는 여기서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예요 하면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세상이 굉장히 새롭게 다가오고 경탄되어지고 감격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더라고요. 요게 우리 내면에서 일어날 때 하나님 나를 쓰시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돼. 하나님, 저 어린아이 되게 해주세요. 절망에서 절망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이제 어린아이 됐구나, 요런 희망과 감사가 느껴질 때 기뻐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선한 목자가 되는 거예요. 뭐 이거 많이 들었죠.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비옵느니라. 이 말씀 때문에 작은 자에 대한 시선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맞지요? 천사는 하나님이 그 구원받은 사람에게 섬기라고 보내신 영이라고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각 사람에게 있어가지고 하나님께 매일 뭘 보고 드리는 그런 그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웁니다. 항상 뭐하러 뵈겠습니까? 일어난 일들을 말하겠죠. 이 작은 자 중에 제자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냉상고로 준 사람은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라. 어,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작은 자에 대해서 그 작은 자, 이 어린아이 같은 작은 자, 소외시켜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자, 그리고 왕따시키고 싶은 사람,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이런 분들이죠. 그 사람들에 대한 시선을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거 연결시켜야 돼요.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우리한테도 물어보는 거예요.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요 길을 잃은, 요 길 잃은 양이 저, 좀 위에 있던 실족시키고 싶은 사람, 실족시켜서 될 것 같은 진짜 눈에 띄지 않는 그 왕따시키고 될 만한 작은 자라고 한다면 좀 연결이 되지요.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을 잃은 양을 찾지 아니하겠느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뭐 많이 아는 말씀이죠. 백 마리가 있는데 목자가 한 마리가 길을 잃어가지고 그 나가버렸어요. 이 무리에서. 그럼 목자는 딱 숫자를 세어본 다음에 한 마리를 이제 잃어버렸을 때 아흔아홉 마리를 잠깐 두고 한 마리 찾으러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다수결의 원리가 아닐 때가 많습니다. 아흔아홉보다 하나를 아흔아홉 마리 대기시키고 한 마리 찾아가는 거죠. 경제적인 논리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아흔아홉이면은 한 시간씩만 해도 구십구 시간, 구십구 시간 대 한 시간. 근데 이 한 마리를 찾아간다는 거예요. 이 선한 목자는. 왜? 자기 양이니까. 자기 자식이라면 당연히 찾지 않겠습니까? 찾아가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 선한 목자의 마음, 다른 말로 하면 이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한테 안 느껴진다는 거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이 마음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이런 마음이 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길을 잃었을 때예요. 길을 잃었을 때 우리는 선한 목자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선한 목자가 되려면요, 이 선한 목자가 물론 예수님이에요. 길을 잃어버렸을 때 이 선한 목자를 만나서 그 사랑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결국 선한 목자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 먼저 우리에게 도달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먼저 선행이 됩니다. 어떤 사람은 주님 쓰십니까? 선한 목자처럼 한 사람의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를 추적해서 끝까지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사람, 이 힘과 이 마음이 어디로부터 왔겠습니까? 이걸 경험한 거예요. 내가 길을 잃었을 때, 갈 길을 알지 못할 때, 막막할 때, 정말 살기 싫을 때 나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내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된 거예요. 아, 나를 예수님이 사랑하셨구나. 지금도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정말 선한 목자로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 내가 길을 잃어버렸는데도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나에게 위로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구나. 마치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베드로랑 일곱 명의 제자들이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할 때 예수님께서 그 무태 서셔서 너에게 물고기가 있느냐 물어보시잖아요. 없다고 하니까 물고기 잡게 해주고, 올라오니까는 거기서 뭐 해주셨습니까? 떡과 생선 구워가지고 아침 조반을 차려주고 먹으라고 하고, 그리고 나서 베드로에게 이 사람들보다 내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시죠. 왜 세 번 부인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먼저 엄청난 사랑을 부어주셨어요. 그때 하신 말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 사랑으로 내 양을 다스리라는 거죠. 먼저 그 사랑을 경험하게 하신 거예요. 그 조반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요 부분이었어요. 하나님 나를 쓰실 때 어떻게 은혜를 주시냐면, 길을 잃어버렸을 때 선한 목자로서 예수님 만나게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길을 잃어버렸을 때 빨리 기도하셔야 돼요. 선한 목자가 앞에 계십니다.
하나님, 제가 제 갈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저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인지 믿습니다. 제 안에 오셔서 저를 다스려 주시고 저의 길을 열어주세요. 저는 주님 의지하겠습니다. 저는 길을 잃어버린 양입니다. 이렇게 기도가 나올 때 감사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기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내 인생에 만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냐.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게 진짜 믿으시는 거예요. 요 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한 마리 잃어버렸을 때 추적하게 돼요. 왜? 내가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게 됩니다. 시간 아깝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우리가 은혜 가운데 내 인생에 지표를 삼으면요, 뭐 여러 가지가 다 잘 될 것 같아요. 사업이나 장사나 다 똑같지 않겠습니까? 내가 무리를 향해서 뭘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귀하게 보이는 거예요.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밥 먹으러 왔는데 너무 <laughs> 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쌓이고 쌓이면은 한 사람 이렇게 내 마음 쏟아보니 그 한 사람이 두 사람 되고 두 사람이 세 사람 되는 거죠. 백 명을 상대할 수 없지만 내가 한 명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마음이 나한테 생기고 그게 기쁜 거예요. 그럼 그분 잘 되게 돼 있습니다. 뭐 한 명 대 스무 명이 또 막 퍼뜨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쓰실 때 내가 길을 잃어버렸을 때 주님을 찾게 만드세요. 그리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십니다. 이게 우리 안에서 일어나요. 어떤 게 일어나면 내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구나. 정말 나를 선한 목자의 은혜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계속해서 붙잡아 주시는구나. 이런 것들이 느껴지고 내 입술에 기도가 나오면 진짜 기뻐하셔야 돼요. 은혜 많이 받으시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죄인이 나타나요. 죄인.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내가 내 형제를 얻은 것이요. 그러니까 죄 지은 사람이 있으면 죄인이 아닙니까? 죄인. 그 사람만 상대해서 비밀스럽게 창피당하지 않도록 권고해서 들으면은 얻는 것이고 이름은요 끝나는 거 아니요. 이 단계. 많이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그러니까 뭐 두 사람이 얘기하다가 그 듣던 사람이 혹시 또 이제 잘못 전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딱 가서 진짜 그렇게 얘기하고 태도를 보이는지 확인하라는 거예요. 이 사람 살리려고 하는 거죠. 살리려고 하는데 또 안 들어요. 그럼 끊어버린다? <laughs> 아니. 삼 단계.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근데 저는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죄인으로 여겨서 뭐 이단 같은 거 한두 번 훈계하는데 멀리하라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냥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그러면 여기서 뉘앙스는 이방인과 세리.
예수님이 세리마태를 제자로 삼을 때 세리장 아닙니까? 점심 먹을 때 세리니까 그 집이 세리들이 많이 오고 죄인들이 많이 왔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바리새인들이 당신의 스승은 왜 죄인과 함께 식사를 하느냐 했을 때 예수님의 그 유명한 말씀 있지 않습니까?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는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맞아요. 그때 그 느낌이에요. 이방인과 세리는 죄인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교회 말도 안 들어? 그러면은 다시 하라는 거예요. 다시. 지금 죄인을 위해서 주님 오셨지 않습니까? 마치 이런 말씀은 똑같은 겁니다. 몇 번까지 용서해 줘야 됩니까? 일흔 번에 일곱 번이다. 사백구십 번 하루에 끊임없이 반복하라는 거죠. 그 메시지 사실. 왜? 전체 흐름 맥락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은요, 말씀드렸잖아요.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뜻이 아니니라. 잃어버린 양 잃는 거 안 돼요. 그러면요, 죄인은요, 잃어버려서 다 없어져 버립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악인이 돌이켜 회개하는 것을 기뻐한다고 성경은 굉장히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말씀하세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무엇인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 그러니까 이게 주도권이 우리한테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풀면 풀린다는 거예요. 매는 건 징계, 푸는 건 용서, 이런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기도에 대한 말씀이 있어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무엇인지 구할 수 있지만 그 위에 말씀을 연결해서 보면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이 사람 징계해야 돼요? 용서해야 돼요? 징계해야 돼요? 용서해야 돼요? 이거 놓고 기도하라는 거죠. 왜? 용서는 기도가 아니고선 될 수 없다는 메시지가 또 있는 거예요. 용서와 사랑은. 그러면서 방점을 딱 찍어주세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laughs> 그러니까 지금 웃었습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지금 기도하는데 두 사람이 세 사람이 교회에서 기도하는데 이 사람 징계해야 돼요? 용서해야 돼요? 예수님 거기 계시다는 거예요. 뭘 얘기하겠습니까? 기도하는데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 그럼 어떤 느낌 들겠습니까? 이런 거 느끼지 않겠습니까? 내가 너를 어떻게 인도한 줄 아냐? 내가, 내가 죄인 됐을 때 내가 어떻게 한 줄 아냐? 그런 거 느껴지지 않을까요? 아, 그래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누가 이렇게 막 싸워가지고 용서가 안 될 때 막 기도하니까 내 부족함을 보여주시고 내 허물을 보여주시고, 아니면 때로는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는 주님의 손가발을 보여주셔가지고 깜짝 놀라잖아요. 내 죄를 보여주신 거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마음이 풀려지는 거죠. 다시 가야 되겠다. 다시 가야 되겠다. 그래서 반복하게 돼요. 이거는 버리란 얘기가 아니라 그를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이 나를 쓰실 때 내 안에서는 영적인 뭐냐면 죄와 죄인이 분리되기 시작해. 왜? 내가 그랬거든요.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셔서 나를 포기하지 않으셔서 내가 살아난 거 아니겠습니까? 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죄가 있는데 죄인이란 말이에요. 죄를 미워하시고 나는 미워하시는 게 아니라 여전히 사랑하시는 게 정말 마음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감동되어지고. 요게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투영되는 게 나타나요. 그 사람 너무 밉게 보시다가, 야, 오죽하면 저렇게 맨날 술 마시겠나. 저 사람 술만 안 마시면 너무 착한데 술과 그 사람이 분리돼. 아, 이 사람이 지금 술에 매여 있구나. 아, 기도를 통해서 풀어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된다니까요. 매인 게 보여져. 매인 게. 하나가 됐었는데 매인 게 이렇게 분리가 되네. 오, 이거 없애주면은 이거 하나님의 은혜로 이게 사라지면 이 사람 정상되는데 마약 그리고 뭐 세상에서 중독된 거 다 이렇게 됩니다. 영상을 보다가 한 사람이 산에 올라가는데 완전히 삐쩍 마른 강아지가 죽어 있어요. 거기에는 벌레들, 개미들이 막 우글우글대요. 근데 보니까 이 사람이 그걸 살짝 들어 올리는 거예요. 숨이, 숨이 있어요. 얼굴 여기 눈에도 개미들이 막 왔다 갔다, 어우, 표현하기가 밑에는 막 그냥 뭐 그 구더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그 개를 이렇게 살며시 들어 올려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닦아줘요. 천천히 천천히. 처음에는 이 그 개미들 다 떨어뜨려주고, 개미들 코까지 막 다 떨어뜨려주고, 그 다음에 좀 더 해주고 좀 더 해주니까 이 강아지가 살아나요. 시간이 물론 흘러, 하루 이틀 흘러가 계속 돌봐주는 거예요. 그 나중에 건강해가지고 강아지가 펄쩍펄쩍 뛰어다녀요. 저는 이런 모습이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술에 만취가 돼가지고서 막 그냥 매일 행패를 부리는 사람 너무 밉죠. 또 그런 피해 당하면 얼마나 어렵습니까? 다 우리가 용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 개처럼, 아, 저 사람이 저것만 없으면은 너무나 귀할 텐데 그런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영혼이 불쌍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 죄에 대한 묶임이 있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죄의 짐이 굉장히 무겁구나. 실제로 그거 느껴요. 죄인들은. 죄의 짐이 굉장히 무겁게 느껴집니다. 엄청 정죄받는 거예요. 실제입니다. 그러니까 죄인된 상태에서는 정죄받는 걸 통해서 예수님을 찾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또 다른 모습이 돼. 죄 정죄를 받게 하시는 게 아니라 막 내가 나를 정죄해서 나는 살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해서 점점 점점 주님께 손을 내미는 존재가 돼요. 그래서 주님 붙잡아 주시는 거죠. 그런데 그 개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 개가 나와 같은 존재였더라고요. 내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고 길바닥에서 그냥 비명 행사할 수밖에 없는 개인데 예수님이 이 개 같은 존재인 나를 데려다가 닦아주시고 씻어주시고 살려주시고, 이 십자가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포기할 수 있는데, 그냥 버려둘 수 있는데, 그럼 그냥 죽는 거죠. 살려주신 거예요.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에게도 보여지는 거예요. 아, 그래. 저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인데 저것만 없어지면은 저 사람이 새로운 사람이 될 텐데. 그래서 안타까워서 기도하게 되고 간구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붙잡아서 이 매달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떨어져 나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죠. 여기까지 보셨다고 한다면은 하나님이 쓰시는 분이십니다. 마음에 뭔가 일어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여기까지 보셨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반전을 주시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어린아이로 인도하시는 거구나. 잃어버린 양의 상태가 돼서 선한 목자 만나게 하시는 거구나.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알게 하시는구나. 맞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린아이 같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잃어버린 양으로서 선한 목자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의 삶 가운데 죄인된 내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에게서도 긍휼한 마음 갖게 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 인사 올리겠습니다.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